제이십오 호 태풍 콩레이가 중간 강도의 중형급 세력을 유지하며 북상 중입니다. 현재 서귀포 해상을 지나고 있는 가운데 내일 오전이면 부산 앞바다까지 이동하겠는데요. 따라서 우리나라는 오늘 밤부터 내일 오전 사이 최대 고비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국적으로 매우 강한 비바람이 몰아치겠고요. 제주와 남부, 동해안을 중심으로는 돌풍과 벼락을 동반한 매우 강한 비가 내리겠습니다. 그래도 내일 오후부터는 차츰 그 영향권에서 벗어나기 시작하면서 서쪽 지방부터 비가 잦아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일 오후 다섯 시 현재 서귀포 해상에서 북상하고 있는 제이십오 호 태풍 콩레이의 북쪽 가장자리에서 형성된 비구름대의 영향으로 전국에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특히 제주도와 전남 서해안, 경북 동해안, 울릉도에는 호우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시간당 이십 밀리미터 내외의 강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또 제주도 해상에는 태풍특보가 발효 중이고요. 오늘 밤부터 내일 오전 사이 일부 중서부를 제외한 전국으로 태풍특보가 확대 및 강화될 가능성이 높겠으니 계속해서 기상정보를 참고하시면서 안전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신경을 써주시기 바랍니다. 이 오일 오후 세 시 기준 태풍 콩레이는 중간 강도의 중형급 태풍으로 중심기압이 오백칠십오 헥토파스칼, 중심 부근 최대 풍속이 초속 삼십이 미터로 서귀포 남남서쪽 약 사백사십 킬로미터 부근을 해상을 통과했고요. 차츰 북동진함에 따라 내일 오후에는 부산 앞바다를 통과해 모레에는 동해상으로 점차 빠져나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 태풍은 육십 시간 이내에 온대저기압으로 변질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그럼 자세한 지역별 날씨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내일 우리나라는 제이십오 호 태풍 콩레이의 영향을 받아 전국에 비가 내리겠고 오후에 서쪽 지방부터 차츰 영향에서 벗어나면서 비가 잦아들겠는데요. 다만 동해안을 중심으로는 늦은 밤까지 계속해서 비가 내리겠으니 이 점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내일은 오늘보다 다소 높은 기온 분포를 보이겠지만 바람이 강하게 불고 비가 내리면서 체감은 종일 서늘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내일까지 예상되는 비양은 제주에 백에서 삼백 밀리미터, 산간 지역에서는 최대 사백 밀리미터 이상의 물폭탄이 쏟아지겠고요. 남부와 영동, 울릉도는 팔십에서 백오십 밀리미터, 특히 전남 서해안과 동해안, 남해안, 지리산 부근은 삼백 밀리미터 이상의 폭우가 예상됩니다. 그 밖에 중부지방에서는 삼십에서 팔십 밀리미터, 중부 서해안과 충북 남부 지역에는 최고 백이십 밀리미터 이상의 비가 내리겠는데요. 특히 제주와 남부, 영동을 중심으로는 돌풍과 벼락을 동반한 시간당 삼십에서 오십 밀리미터의 매우 강한 비가 많이 내리겠으니 침수 피해에 유의해 주시고요. 전국적으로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겠으니 시설물 안전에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전국이 태풍의 영향에서 벗어나면서 대체로 맑은 하늘을 되찾겠는데요. 다만 바람이 강해 체감상 서늘할 수 있겠고요. 다음 주에는 한층 더 기온이 떨어지면서 쌀쌀한 날씨가 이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내일까지 제이십오 호 태풍 콩레이의 영향을 받아 강풍 및 폭우로 인한 각종 피해가 발생할 우려가 있는 만큼 시설물 점검 및 안전사고에 철저히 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